안녕하세요, 우빈티비의 우빈입니다. 제가 오늘은 저 혼자 스파이더를 찍어보려고 해요. 스파이더 일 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고싱! 오늘 할 것은 스파이더 그 아까 말했는데 어, 그 일 탄. 어? 나? 아, 아닌데. 아, 난 줄 알았는데 내가 걸렸으면 안 돼. 아. 음, 그냥 투표 완료할게. 괜히 투표 알, 완료 안 하다간 얘 시간마다 오래가. 예, 아, 옐로우 키가 낫겠다. 옐로우 키 어디에 쓰더라? 어, 어디에 쓰더라? 진짜 까먹었어. 옐로우 키가 보라색을 있어야 할 때. 하하하하하하하. 여기 있을 수 있겠네. 여기, 여기 있어? 뭐 있었어? 아니, 없네. 아, 렌치가 렌치가 더 빨리 쓰이지. 어. 렌치가 더 빨리 쓰이고 렌치 얻는 게 더 나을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제 입장에는 쟤 왜 렌치 안 먹어? 잠수인가 얘? 잠수야? 아, 저기 올라갔구나. 아! 뭐야? 왜 나 왜 먹혀? 오, 살았다! 오, 잠깐! 오, 잠깐! 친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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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! 컷! 아, 컷 됐네요. 하... 까비, 까비, 까비. 다음 판이 시작되는데? 아, 진짜. <laughs> 여러분들, 저 져가지고 다른 맵으로 들어왔습니다. 아이고, 친구야, 안녕. 지금 이거 열지도 않고 지금. 어, 잠깐, 어, 잠깐. 아, 어, 또 죽었다. 컷. 이건 컷으로 하겠습니다. 편집자님 이거 컷해주세요. 띠로리로리. 다시 판을 들어와 보는. 어, 어, 정확히 시작하기, 다, 다시 판에 들어왔는데, 정확히 시작 시간에 딱 맞춰 들어왔어요. 와, 까비. 어, 이 친구다, 이 친구. 지금 이 안경, 저 안경 할아버지 있죠? 할아버지 맞죠? 여기 주름 다 있고, 어? 주름 다 있고. 주름, 여기 주름, 여기 주름. 주름.
전 건띠 하겠습니다. 건띠 하겠습니다. 한 시간 후, 첫, 아예 첫, 한 시간 후가는데. 뭐 화면이 이상해. 다 먹었어, 얘들이. 헐. 화장실 가보자. 오, 렌치 있다. 화장실 가보자, 화장실. 여기 있을 수도 있. 없네. 역시 없군. <laughs> 내 촉은 너무 안 맞아. 이거 어떻게 얻었어? 벌써 얻었어? 옐로우 키 얻었다. 저기 얻으면 렌치 쓴 다음에 바로 옐로우 얻죠. 오, 이번 판은 좀 그래. 오! 자, 렌치, 렌치. 나한테 렌치 있어. 내려와. 렌치. 렌치, 렌치, 렌치. 렌치 가져왔어. 렌치 한 다음에 옐로우 키. 저 yellow key. Yellow key. 근데 보라색 열쇠 얻어봤자 뭐 어디 좋은 게 뭐냐? 빨리. 아, 빨리. 오, 일, 일이 슬슬 풀리고 있어. 나이스. 오, 한 다음에 바로 보라색 열쇠. 끝이다. 끝났다. 어. 아, 잠깐. 아, 잠깐만. 런치. 아, 런치가 아니지. 렌치. 아, 렌치가 뭐야. 뭐였지? 까먹었어. 어, 스프레이 있네. 스프레이 내 거. 아, 잠깐만. 야, 오십 초. 아, 오십 초 남은 거 뭔데? 여기 있나? 없네. 음, 어딨지? 음, 망하고 있습니다. 네. 어, 잠깐. 몇 초 안 남았어, 친구야. 야, 얘 다 맞고 나있어. 와, 어이가 없다. 다 먹고 갔어. 헐. 여기 있었나? 보라색 키. 보라색 열쇠. 가져올까? 뭐지? 찾았어? 내 자식. 친구야, 친구야. 이 친구 지금 초보거든? 그래서 지금 저기 있다는 걸 괜히 안 잡는 게 나아. 네. 친구야. 못하다. 어? 가자. 가자.
저 친구 한동안 너 거기 하나 더 얻어. 먹고 하나 더 한 다음에 됐어. 다음, 야, 보키. 야, 내 보라색 키 제가 가져갔다. 잠깐만. 아, 진짜 나한테 어그로, 왜 나한테 어그로가 끌렸지 이렇게? 왜 나한테 어그로가 이렇게 끌리면 안 되는데? 어? 왜 나한테 어그로가 끌렸지? 어, 그러니까 왜 나한테 진짜 어그로가 끌렸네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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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살았다! 아! 나 왜 자꾸 살까 말까 하는데? 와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고. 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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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. 어, 이렇게 내가 죽는다고 허무하게. 안 돼! 바이, 오빠.